박찬대가 박찬대가 했었던 코미디가 오늘 보도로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22일 날이에요. 22일 날 박찬대가 이재명을 수화하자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면서 윤성열 한동은 이런 인간들이 우리를 다 잡아가게 생겼는데 우린 뭉쳐야 되지 않겠소? 뭐 이런 얘기한 겁니다. 그러면서 이제 제 제일 두려운 게 지금 송영길 돈봉투 받은 사람들 다 구속영장 쳐지게 생겼지 않습니까? 구속영장 쳐지고 이렇게 불려갈 의원들 지금 몇십 명 있는 게 민주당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 서로 우리 서로 이거 그 단합 대회를 한 거예요. 우리 우리 그거 서로가 방 해 줘야 되는 거 알지? 방탄국회 해 줘야 되는 거 알지? 한동훈이가 와 가지고 우리 구속하겠다고 막 이렇게 나왔을 때 찬성표 던지면 안 된다. 뭐 요런 얘기를 한 겁니다. 근데 다 좋은데 다 좋은데 박찬대가 그끝 쪽에 끝쪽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시를 읊었어요 시를. 시를 이렇게 읽혔. 나치가 공산주의자를 덮쳤을 때 나는 침묵했다. 나는 공산주의가 아니었기 에 그들이 유대인들을 덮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나는 유대인이 아니었기에. 그들이 내가 닥쳤을 때더 이상 나를 위해 말해 줄 리가 아무도 남아 있지 않았다. 박찬대 의원이 이 시를 그러니까 이 시의 제목은 나치가 그들을 덮쳤을 때라는 시고 시인은 마르틴 리멜 니멜럽입니다. 이 시를 딱 박찬대가 하니까 어, 박찬대는 이런 취지였대요. 검찰의 표적이 누구든 될수 있으니 원 팀으로 뭉치자 이런 팀이었고 검찰을 나치에 비유한 건데 민주당 사람들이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어, 나치하면 나치 나치하면 나치의 친이대 어~ 개딸 그리고 히틀러 이~ 대중동원 이~ 홍위병 어~ 이재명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의 절반 이상이거든요. <laughs> 박광훈을 원내대표 선거에서 93표로였죠? 93표로 박광훈을 원내대표 따르를 시켰다는 건 국회의원들은요? 국회의원들은 전부 다다 다 홍의병 무서워서 침묵하고 있지 기본적으로 이재명과 개딸을 홍의병 나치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박찬대가 개딸 앞에서 연설을 했으면 좀 웃기지만 그냥 논다 할수 있겠지만 아니 분위기 파악 못하고 국회의원들 자당원들한테서 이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아 어, 지금 이게 어떤 시츄에이션인거지 <laughs> 이런 코미디 같은 상황 응? 그러면서 제가 지금 뭐야 아, 야 너가 너가 지금 하는 짓이 이재명을 직빙하고 우리 모두를 직빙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뭐 원팀으로 뭉치다 이게 니가 홍의병 짓 돌격대장 짓을 하는 연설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나치가 그들을 덮쳤을 때라는 걸 이렇게 얘기하는 건 너무 언발란스 하잖아. 그러니까 저는요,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. 박찬대 의원님, 혹시, 혹시 있잖아요. 평상시에도 풍수소리 많이 들으십니까? 풍수소리 많이 듣고, 분위기 파악 못 한다. 상황 판단 못 한다. 어. 좀 혹시 혹시해서 물어보는 게 어렸을 때 혹시 아유 찬대는 공부는 잘하는데덜 떨어졌어 혹시 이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? <laughs> 제가 제가 있잖아요 어, 그 박찬대 의원님한테 딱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재명 별사옹이를 하시든 뭘 하든 마음대로 하세요 런데 똥오줌은 가집시다 <laughs> 똥오줌은 가리는 착한 음, 찬대 중년이 됩시다. 네, 박찬대 그 중년. 제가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, 특히 친명파한테한테 많이 하고 싶은 얘기예요. 똥오줌 가리는 착한 중년이 되자. 잘 들으셨어요, 최강욱 의원님? 아, <laughs> 어, 박찬대한테 얘기해야지. 네, 한 그거나 그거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.